자, 오늘 찍을 거는 DSCC 교육 영상인데, DSCC는 쉽게 말하면 어, 좋지 못한 자극, 아이들이 싫어하는 자극을 좋아하는 자극으로 바꿔주는 교육이에요. 어, 보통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는 병원 갈 때 주사 맞는 걸 제일 싫어하는데, 그거 오늘 연습해 보려고 해요. 아리가 내일 접종할 거라서 미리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. 준비물은 간단해요. 혹시 집에 이런 일 씨씨짜리 주사기는 많이 있을 거예요. 약 먹일 때도 필요하기 때문에. 그리고 조금 더 뾰족한 이런 샤프심 없으면 이쑤시개 같은 것도 괜찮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간식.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간식 조금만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방식은 굉장히 간단해요. 처음부터는 무딘 자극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이제 이 주사기를 아이한테 보여주고, 이걸 보면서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. 이걸 보여주면서 간식을 먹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익숙해지게 하는데, 말하자면 간단한 건 이 주사기를 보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아이들한테 인식을 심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 주사기를 보면 간식을 먹는 기쁜 일이 생긴다. 이제 아이가 좀 익숙해졌으니까 주사기로 찌르면서 한번 해볼게요. 우선 간-, 주사기 보여주고 그다음에 간식을 먹을 때 이렇게 찔러줍니다. 내가 좀 주사기를 찌르니까 뭔가 이상한 걸 느끼는데 간식을 먹느라 정신이 좀 팔려 있어요. 약간. 그래서 간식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지금 몸에 뭘 찌르는지 아무것도 모르죠, 아리가. 아리가. 자, 이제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샤프심으로 찔러볼게요. 이게 조금 아프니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아예 안 다치게 살짝살짝 찌른다는 느낌만 살짝 들게, 뾰족한 게 있는 거 아이가 볼 수 있게 해주고, 아이가 이상한 걸 느꼈어요 지금. 이렇게 뭐지 하면서 쳐다보는데, 근데 살짝, 살짝, 살짝만, 살짝만. 아이가 신경 쓰죠. 그러면 또 간식을 주면서 정신이 팔리게 한 다음에 살짝, 살짝, 안 아프게 살짝만. 굉장히 쉽죠. DSCC가 별거 아닌 게 그냥 간식 주면서 아이들이 싫어하는 자극을 익숙해지게 점진적으로 자극을 높여나가면 돼요.
코 고는 거 다 찍었어.
맛있는 거 주세요.
네. 많이 먹자, 많이 먹자. 안 먹어. <laughs>
눈치가
안 먹어. 안 먹어. 안 먹어. 눈치 깠다. <laughs> 아, 다 먹는다, 먹는다.
먹어요? 안 먹죠?
네, 먹어요. 조금. <laughs> 별로 공격적으로 안 먹어요. 눈치가 극단이어가지고 애가. 먹어라. 아리, 아리. 눈치 깠어. 자, 아리.
그러면 아직 주사 안 했어요? 요것도 한번 좀 볼까?
뭐예요?
영양제요.
새 거야.
코로나랑 그 저기 종합 백신이랑 섞어서 맞았어요.
네.